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차만 모아서 판매하고 있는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바로 제네시스 G80 모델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현재 제네시스 G80만큼 가장 많이 팔리고 인기 있는 차량이 없어요. 자, 오늘은 제가 멋진 차량 딜러 전산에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딜러 전산은 딜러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 대씩 볼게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무려 344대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하지만 이 많은 매물을 다 볼 수가 없죠. 오늘은 특별히 1,000만원에서 2천만원 사이의 차만 보도록 할게요. 대략 한 48대 정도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쓸만한 차량만 지금부터 한 대씩 골라내겠습니다. 쓸만한 차량을 한 대씩 볼게요. 자, 1650만원, 20만 킬로 탄 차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바로 이 차입니다. 1650만원 럭셔리 등급 3.3 연비 좋습니다. 3.3이 아무래도 연비가 좋아요. 17년식이고 20만 킬로예요. 휘발유 모델이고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 단순 교환 있네요. 그리고 미세누유는 보시면 이렇게 없습니다. 없죠? 하나 둘 세 개 교환이 있어요. 좋아요. 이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자, 1650만원, 20만 킬로, 9월 13일 날 9월 달에 들어온 차량이에요. 새로 가져온 차량만 추천드리고 있어요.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멀리 지방에 계시거나 또 바빠서 못 오시는 분들은 집에서 편하게 제 영상을 보시면 중고차 시세, 원하시는 차량 하나씩 전부 다 괜찮은 차량들, 사지 마야 되는 차량들 전부 다 설명 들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집에서 보세요. 럭셔리 등급입니다. 옵션 보시면 전자식 기어 레버, 키 2개 있고요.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이렇게 전동 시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후석 컨트롤러, 열선 시트 walk-in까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뒷좌석의 모습도 깨끗하죠. 이 차량 쓸만한 차량입니다. 1650만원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인데요. 이 차량 1480만원, 그리고 9월 11일에 매입했어요. 24만 킬로. 사진이 지금 몇 장 없습니다. 검정색이고요. 몇 장 없어요. 사진이 좀 아쉽죠? 그래도 프리미엄 럭셔리이기 때문에 around view 옵션이 들어갑니다. 9인치 내비고요. 그리고 블루링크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블루링크 같은 경우에는 현대에서 자동 진단을 해주기 때문에 소모품 경정비를 체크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없고요. 이 차량도 쓸만한 차량이죠. 이 정도면 옵션이 좋은 거기 때문에 등급이 높잖아요. 추천드릴게요. 사진이 몇 장 없지만.
다음 차량 볼게요. 좋지 않은 차량들은 왜 안 좋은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모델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보시면 전방에 레이저 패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1960만원, 17년식이고 12만 킬로. 9월 8일에 가져왔어요. 럭셔리 등급 4륜구동입니다. 그리고 시트가 베이지 시트라서 상당히 귀하고 예쁜 시트죠. 럭셔리 등급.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반자율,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이 좀 메리트가 있고요. 그리고 4륜구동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들어간다는 점 메리트가 있어요. 다만 앞타이어가 좀 닳았네요. 이렇게 옵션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키는 2개 있고요. 어때요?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죠? 연식이 17년식이라 좋은 편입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성능 점검 볼게요. 뒤쪽으로 3개 교체가 있었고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좋네요. 이런 차는 사도 됩니다. 이 정도 상처는 사도 돼요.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9월 달에 들어온 차량은 전부 볼 거기 때문에 한 대씩 기다려주시면, 천천히 기다려주시면 전부 다 차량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모델은 프리미엄 럭셔리 청색입니다. 요 색상이고요. 1550만원, 22만 8천 킬로. 시트는 베이지 시트예요. 시트가 아주 예쁘죠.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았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기능, 후측방 경보기, around view HUD까지 옵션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파워 트렁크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그리고 또 후석 커튼, 반자율, 그리고 블루링크 시스템까지 다 있죠. 없는 거 없이 다 있습니다. 이 차. 자, 사고 볼게요. 도어 2개 교환 있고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좋네요. 이 정도면 좋죠. 좋은 차입니다. 렌트 이력 있고요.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가격 자체가 너무 싸지 않나요? 1550만원. 자, 보시는 것처럼 9월 7일에 매입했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 들어온 차량 따끈따끈한 모델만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가 좋은 차죠. 청색 좋아하시는 분 추천드릴게요. 청색 좋아하시는 분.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 볼게요. 모든 차들 다 볼게요. 자, 한 대씩 볼게요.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9월 6일에 매입을 했고요. 1990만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사륜구동이 필요 없다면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15만 킬로 레이저 패널 전방에 있습니다. 검정색입니다. 뒷타이어도 조금 남았고 앞타이어, 뒷타이어 다 괜찮네요. 상태는. 시트는 베이지 시트입니다. 놀랍죠? 아주 예쁜 시트고요. 어때요? 어때요? 괜찮죠? 그리고 블루링크 시스템 중요한 겁니다. 이거. 그리고 차선 이탈 반자율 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타이어 80% 남았고요. 파워 트렁크, 뒷좌석에 후석 컨트롤러, walk-in 후석 커튼, 열선 시트, 라디오 조절 장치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walk-in 이 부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around view, 멋진 옵션이죠. 주차할 때 정말 여성분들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옵션이 돼버렸죠. 후방 감지기, 반자율. 보시면 화살표 두 개가 있어야 반자율이 돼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어떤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자, 두 개 상처 3개까지 있고요. 외판이라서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미세 누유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누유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누유가 없으면 좋은 차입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한번 실제로 매장에 오셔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네시스 G80 모델 1,000만원에서 2천만원 사이 차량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은 끝까지 보시면 몇 대 정도는 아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이어서 다음 차량 계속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바로 이 차입니다. 프리미엄 AWD 럭셔리 등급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전방에 들어가고요. 1970만원, 15만 킬로, 17년식 모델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검정색이고 매입했을 당시에 찍었던 사진이라서 조금 흐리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흐린 부분 반자율 됩니다. 그리고 around view 기본 옵션이에요. 4륜 구동도 기본으로 들어옵니다. 파워 트렁크까지 기본이고요. 여기까지는 전부 기본 옵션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면 획다 교환 하나 있고요. 그리고 사고 전혀 없습니다. 사고가 없죠. 깨끗합니다. 바로 이런 차죠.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이런 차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 보겠습니다. 자, 순서대로 한 대씩 전부 보겠습니다. 매장에 굳이 오지 않으셔도 제가 다 온라인으로 매장에 있는 모든 차들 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세요. 자, 이번 차량은 바로 AWD 럭셔리 완전 무사고 차량 17년식이고 16만 킬로 1790만원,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HTRAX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자, 검정 색상이고요. 매입했을 당시에 찍었던 사진입니다. 약간 짐들이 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품화 중에 있어요. 자, 그리고 옵션이 좀 뭐가 있을까요? 옵션이 잠깐만요. 그리고 아무래도 럭셔리급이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만 딱 추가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추가했고요. 4륜 구동 있습니다. 여기까지예요, 딱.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렌트 이력 있었고요. 미세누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자, 이런 차량 괜찮죠? 이 정도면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볼게요. 전혀 이상이 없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타셔도 됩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중고차라고 해서 너무 겁먹지 마세요. 좋은 차들도 많고 안 좋은 차들도 많지만 그래도 잘 걸러내면 좋은 차 많이 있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9월 1일에 매입한 차량이에요. 1920만원, 18년식이고 21만 킬로, 4륜 구동의 프리미엄 럭셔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250만원 주고 추가했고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 250만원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 셀렉션 200만원 추가했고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통풍 시트까지 추가를 했죠. 그래서 1920만원 차량. 일단 옵션 자체가 화려한 차량입니다. 너무 많이 옵션을 넣어버렸네요. 이 차량 시트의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엔진룸 깨끗하고요. 옵션 봐볼게요. Around view 옵션 들어오고요. 자, around view 사이드 커튼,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오고요. 뒷좌석에 컴포트 패키지, 통풍이 들어왔죠. 후석 커튼, walk-in, 그리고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반자율. 자, 옵션 다 있죠. 성능 점검 보시면 자, 완전 무사고 아무것도 없죠. 미세 누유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바로 이런 차죠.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파이니스트 등급. 아무래도 옵션 자체가 화려하고 시트 자체도 이렇게 멋진 브라운이 들어갑니다. 멋지죠. 자, 1790만원, 23만 킬로, 4륜 구동이고 그리고 풀옵션입니다. 거의. 자, 브라운 시트 하체 잡설이 전혀 없어요. 시그니처 색상을 적용한 모델. 어떤가요? 일단 시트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 자, 8월 31일에 매입했어요. 8월 말까지 추천드릴게요. 8월 말에 가져온 차량까지만 추천드릴게요. 23만 킬로. 성능 점검 보시면 이렇게 뒤쪽에 하나 상처 있네요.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휀다 교환 하나도 있고요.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괜찮죠. 여기까지 추천드릴게요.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차 자체가 너무 깨끗하고 시트도 너무 예뻐서 전국에 계신 모든 G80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Around view 옵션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파이니스트가 워낙 고급 옵션이라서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 다 있습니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다 들어가고요. 블랙 휠이라 너무 휠 자체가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측후방 감지기, 반자율, 차선 이탈까지 다 들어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뒷좌석 컴퓨터까지, 뒷좌석 모니터까지 다 들어오고요. 예쁘죠? 그리고 파워 트렁크까지. 어때요? 옵션 화려합니다. 이 차량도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주행거리가 좀 괜찮은 차량입니다. 12만 킬로, 그리고 1990만원 럭셔리, 8월 30일에 매입한 차량이에요. 현재 매장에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그리고 옵션이 뭐 있을까요? 검정 시트입니다. 옵션은 없네요. 추가 옵션이 없어요. 타이어 좀 닳았고요.
이 차량은 조금 그렇죠. 이 차량은 추천이 좀 두 개 교환이 있고요. 너무 흔한 차량이죠. 미세누유도 없고 너무 흔해요. 너무 흔해서 이 차량은 추천을 보류할게요. 보류. 너무 흔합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약간 스포츠 패키지형으로 앞에 전면부를 교체한 차량입니다. AWD 럭셔리 1600만원, 20만 킬로, 18년식 모델. 전면부가 아주 예쁘죠. 그리고 전면부에 레이저 패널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도 적당히 남았고요. 이 차량 검정 시트입니다. 그리고 옵션은 기본 옵션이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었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 반자율 됩니다. 측후방 감지기까지 있습니다. 뒷좌석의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요. 뒤쪽에 상처 하나 있습니다. 교환 하나 있고요. 이 부분. 그리고 미세누유는 하나 있네요. 가스켓 쪽에. 그 외 나머지는 없네요. 가스켓 같은 경우에는 누유로 바뀌었을 때 그때 수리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먼저 저희랑 같이 공업사 방문하셔서 누유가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꼭. 자, 문제 있는 부분은 저희가 다 수리해드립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하얀색 바디입니다. 이 차량 하얀색 바디. 와우, 하얀색 오랜만에 보네요. 자, 전면부 역시나 G80 약간 그 스포츠 그릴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예쁘죠? 그릴 자체가. 범퍼도 완전 다르고요. 자, 그리고 일단 시트도 베이지 시트예요. 멋지죠? 하얀색의 베이지 시트. 그리고 마후라까지도 변경을 했습니다. 자, 1720만원, 20만 킬로, 17년식 4륜구동의 럭셔리 모델이에요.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사고만 없다면. 사고가 없죠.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깨끗하네요. 이 차량도 당연히 추천드려야죠. 이 정도 급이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네요. 자, 그리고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전방감지 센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전자식 기어 레버. 자, 있을 건 다 있죠. 이 정도면. 그리고 베이지 내장재가 너무 이쁘지 않나요? 브라운 내장재, 베이지 내장재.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리고 브라운 핸들 가죽, 그리고 뒷좌석의 공간. 와우, 너무 이쁩니다. 자, 이쁜 차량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럭셔리 등급 4륜구동입니다. 8월 29일에 매입했어요. 자, 이 차량은 어디가 장점이고 뭐가 단점일까요? 자, 1920만원, 주행거리는 14만 5천 킬로, 17년식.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도어 교환 하나 있었습니다. 렌트력 있었네요. 도어 교환 하나 있었고 미세누유 하나 있었습니다. 오일팬 쪽에. 그리고 나머지는 뭐 특이한 건 없네요. 보험 이력도 그렇게 큰 건 아니고요. 보시면 160만원 정도밖에 없고, 이 차량도 이 차량도 성능상 하자가 없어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 1920만원 조금 비싼 느낌이 좀 있죠. 그거 외에는 나머지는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차값이 조금 비싼 느낌이 있어요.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8월 25일에 매입한 차량입니다. 8월 25일 날. 이 들어온 날짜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꼭 보세요. 자, 검정 색상입니다. 그리고 온라인상에 보시면 많은 딜러분들이 재고 할인이라고 광고를 많이 하십니다. 재고 할인, 뭐 재고 떨이, 안 팔린 차들 싸게 팝니다. 그렇게 광고 많이 하시는데 다 안 좋은 차들이니까 그런 차 절대 사지 마세요. 웬만하면 진짜로 제가 추천 안 드립니다. 그동안 안 팔렸던 차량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안 팔리는 거거든요. 아무리 재고 할인을 해봤자 저는 좀 찜찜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AWD 럭셔리 1739만원. 타이어 tread도 적당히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좋은 차량들은 빨리 팔립니다. 당연히 빨리 팔리죠. 왜냐하면 모든 딜러들이 다 먼저 추천하거든요. 그래서 빨리 팔릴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잖아요, 그거는. 자, 핸드폰 무선 충전도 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그리고 측후방 감지기 옵션 추가했습니다. 검정 색상 럭셔리 4륜구동 1739만원. 그리고 본네트 교환 하나 있었네요. 렌트 이력 있었고요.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좋네요, 이 차는. 좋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죠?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제가 지금 많은 물량을 계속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몇 대 안 남았어요. 4륜구동의 럭셔리 등급 1689만원. 다크 그레이 색상 8월 25일에 매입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좌석 공간 깔끔합니다. 깔끔하고요. 성능 점검 볼게요. 이쪽으로 3개 먹었네요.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일단 성능도 이 정도면 괜찮죠. 나쁜 편은 아닙니다. 외판이 교환이기 때문에, 사고로 외판 교환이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타이어 tread 80% 남았고요. 추가적인 옵션은 지금 없어 보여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됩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은 반자율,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2단계 올라가고요. 나쁘진 않죠. 1689만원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1950만원 모델인데요. 럭셔리입니다. 그리고 3.3 AWD. 제네시스 G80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구매 대기하시는 분들은 꼭 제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좋은 차들, 안 좋은 차들 많이 있기 때문에 중고차 시세 공부하실 때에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4륜구동의 럭셔리 8만 킬로대 1950만원. 와우, 너무 싼데요. 자, 성능 점검 볼게요.
역시나 뒤쪽으로 많이 먹었습니다. 뒤쪽으로 좀 많이 들어왔죠? 뒤쪽에 휠 하우스까지 먹었네요. 하우스 교환차들은 아무래도 고속도로 주행 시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한쪽으로 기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추천 안 드립니다. 이 차는 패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1839만원, 17년식이고 16만 킬로입니다. 검정 색상이에요. 시트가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성능 점검 볼게요. 자, 사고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렌트력도 없고요. 미세누유도 전혀 없네요. 자, 오늘 마지막 차량으로 이 차 추천드릴게요. 깨끗합니다. 너무 좋죠? 8월 24일에 매입했습니다. 1839만원, 그리고 1인 신주 차량입니다. 그리고 반자율 됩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있습니다. 이 차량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차량. 전체적으로 보시면 반자율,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 옵션 들어갑니다. 어떤가요? 이 차량 너무 깨끗하고 좋은데요? 이 정도면 A급이죠. A급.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차량 20대 정도 제네시스 G80 차량 1000만원에서 2000만원 사이 차량만 추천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멋진 차량 많이 가지고 올게요. 오늘은 9월달 그리고 8월 말에 매입한 차량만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멋진 차량 제네시스 DH 모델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